아나스타시아가 들려주는 이야기. 아나스타시아의 빛줄기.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도 보고 싶은 사람을 볼 수 있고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을 볼 수 있는 아나스타시아의 능력은 숲에 머무르며 내가 본 것 중 가장 신기하고 놀라웠다. 다른 은자들에게도 이런 능력이 있을까? 그녀는 보이지 않는 빛의 도움을 받아 먼 곳에 있는 이들을 볼 수 있다. 아나스타시아는 그 빛이 누구에게나 있으며 사람들이 그 능력을 활용할 줄 모른다고 했다. 사람이 발명한 것은 다 자연에 있어. 멀리서 볼 수 있게 하는 티비도 그 빛의 능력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장난감에 불과해. 빛이 보이지 않으니 난 믿을 수 없었다. 아나스타시아는 그게 어떻게 작용하는 것인지 시범을 보이고 설명하고 증거를 대는 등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무진 애를 쓴다. 그러다가 한 번은 이렇게 말했다. 블라지미르, 당신은 꿈이 뭐라 생각해? 많은 사람들이 꿈을 꿀까? 꿈이야, 많은 사람들이 꾸겠지. 꿈이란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걸 미래에 이루려는 것이고. 좋아. 그럼 사람이 자신의 미래 혹은 다양한 상황을 상상하는 능력을 갖고 있음을 부정하지는 않겠지? 부정 안 해. 그럼 또 직감이란 뭐지? 직감은 아마 무슨 일이 어째서 일어나는지를 분석하기보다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느끼는 그런 거지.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행위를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 이외에도 사람한테는 도움을 주는 뭔가가 있다는 것도 부정하지 않지? 부정하지 않아. 좋았어. 아나스타시아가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자, 그럼 잠자면서 꾸는 꿈. 거의 모든 사람들이 꾸는 꿈이란 뭐지? 꿈은, 아, 뭔지 모르겠다. 꿈이 꿈이지 뭐긴 뭐야.
좋아. 그냥 꿈이라 해두지. 어쨌든 그 존재를 부정하지는 않는 거지? 또 잠을 자며 꾸는 꿈속에서는 몸은 마음대로 움직일 수는 없지만 사람이며 장면이며 다 볼 수는 있잖아. 그건 누구나 다 알 수 있지? 그거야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걸. 꿈속에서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대화하고 안타까워할 수도 있지? 그렇지. 사람이 자면서 꿈을 조절할 수 있을까? 보고 싶은 형상이나 사건을 불러낼 수 있을까? 뭐 티비를 보는 것처럼 말이야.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꿈이란 저절로 꾸는 거잖아. 그렇지 않아. 사람은 모든 걸 조절할 수 있어. 원래 창조 때부터 모든 걸 조정할 수 있게 만들어졌어. 내가 당신에게 말하는 빗줄기란 사람 누구에게나 있는 지식, 인상, 직감, 영혼의 느낌이고 결국은 꿈과 비슷한 것이어서 사람의 의지로 조정이 가능해. 자면서 꿈을 조절할 수 있다고? 꿈속에서가 아니라 현실에서 가능해. 미리 일을 계획하는 것이지. 아주 정확하게 말이야. 이런 현상은 보통 사람들한테도 일어나는데 수면 중에 발생해. 사람은 자신을 조절하는 자연적인 능력을 대부분 잃었어. 그래서 지구상의 사람 거의 모두가 꿈을 피곤에 지친 뇌의 부산물이라고 생각해 버리는 거지. 지금 당장 당신이 먼 곳을 볼 수 있게 해볼까? 한번 해봐. 풀밭에 누워서 긴장을 풀어. 몸의 에너지 소비가 적어지도록 편한 상태가 되어야 해. 됐어? 자, 그럼 당신과 가장 가까운 사람을 떠올려봐. 아내도 좋고 그의 버릇, 걸음걸이, 옷차림, 지금 어디에 있을지 이 모두를 상상해봐. 지금 이 시간 아내는 교회의 집에 있을 것이다. 시골집과 몇몇 가구들, 분위기를 떠올려 봤다. 여러 가지가 자세히 생각났지만 보이는 건 하나도 없었다.
난 있는 그대로 아나스타시아에게 말했다. 그러자 아나스타시아가 대답했다. 긴장을 완전히 다 풀지 못해서 그래. 잠을 자는 듯 해야 하는데 내가 도와줄게. 눈을 감아. 양팔을 벌리고. 그녀의 손이 내 손에 닿음을 느꼈다. 꿈속인지 졸음 상태인지 모를 어디론가 난 빠져들기 시작했다. 아내는 교회의 집 부엌에 있다. 평상시 입는 가운 위에 뜨개질한 겉옷을 걸쳐 입고 있다. 아마 집이 추운가 보다. 또 난방이 문제로군. 아내는 가스레인지에 커피를 끓이고 있다. 강아지 냄비에서도 뭔가가 끓고 있다. 아내의 얼굴이 어둡고 불만족한 표정이다. 문득 고개를 들고 가벼운 걸음으로 창가로 다가와 비를 보고 웃는다. 가스레인지 위에 커피가 끓어 넘쳤다. 아내는 흘러넘친 커피 주전자를 집어들었다. 보통 때와 달리 얼굴을 찡그리지 않고 신경질도 내지 않는다. 아내는 겉옷을 벗었다. 그러다가 나는 깨어났다. 자, 어때? 뭘 좀 봤어? 아나스타시아가 물었다. 아내를 봤어. 근데 이거 보통 꿈 아니야? 보통이라니. 당신은 바로 아내를 보려고 계획했잖아. 계획했지. 봤고. 그렇지만 내가 꿈에서 아내를 봤을 때 아내가 진짜로 거기 부엌에 있었다는 증거가 없잖아. 블라지미르, 오늘 날짜와 시간을 기억해둬. 확인하고 싶다면 집에 들어가서 물어봐. 그런데 뭐 좀 특별한 거 없었어? 아무것도. 아내가 창가로 다가왔을 때 아내의 얼굴에 있던 미소를 정말 못 봤어? 아내는 커피가 끓어 넘쳤는데도 신경질 내지 않았고 미소를 지었어. 아, 그래. 나도 봤어. 창문 밖에서 뭔가 기분 좋은 걸 봤겠지. 창문 너머 그녀가 바라본 건 비뿐이었어. 그녀는 비를 싫어하잖아.
그럼 왜 아내가 웃었다는 거야? 내가 빛으로 당신의 아내를 보며 따뜻하게 해주었거든. 빛으로 따뜻하게 했다고? 그럼 내 빛은 차가워? 당신은 그냥 호기심으로 봤지. 감정은 쏟아넣지 않았어. 그럼 당신의 빛은 멀리서도 사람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지. 그리고 또 몇몇 소식을 주거나 받고 기분을 좋게 하거나 앓고 있는 병을 조금 낫게 할 수도 있지. 갖고 있는 에너지, 느낌, 감정, 의지, 소원의 세기만큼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어. 미래도 볼 수 있어? 물론. 과거는? 미래와 과거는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어. 겉모양만 약간 달라. 기본은 항상 변하지 않아. 어째서? 변하지 않는 게 뭐가 있을까? 예를 들면 천년 전쯤 사람들이 입었던 옷, 생활 도구는 달랐겠지. 하지만 그게 본질은 아니야. 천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의 감정은 똑같아. 감정은 시간이 지배하는 영역 밖에 있지. 공포나 기쁨, 사랑 등을 상상해봐. 고대의 사람들도 오늘날의 사람과 똑같은 감정으로 여자를 사랑할 수 있었어. 재미있군. 그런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걸. 모든 사람들이 그런 빛을 가질 수 있다는 말이지? 물론이지. 감정, 직감, 소망, 사건을 예측하고 계획하는 능력, 꿈을 꾸는 능력을 모두가 가지고 있어. 물론 그것이 혼돈스럽고 통제불능이긴 하지만 능력 자체는 사람한테 아직도 남아있지. 그렇다면 훈련할 필요가 있겠는걸? 갈고 닦는 방법을 개발해야겠어. 훈련을 해도 괜찮을 거야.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하는 대로 빛을 조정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이 하나 더 있어. 무슨 조건인데? 반드시 마음이 깨끗해야 해. 빛의 힘은 깨끗한 마음에 달려 있거든.
그럼 그렇지. 뭔가 알 것 같더니만. 왜 갑자기 깨끗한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것이 바로 빛의 에너지이니까. 아나스타시아 홍보팀.